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사면체 전개도를 이용해서 다양한 입체 도형을 만들어 볼 거고요. 오늘 준비물은 정사면체 전개도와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앞에 전개도가 나, 놓여져 있는데요. 이 전개도는 어떤 도형의 전개도일까요? 한번 여기 접은 선 표시 있죠? 접은 선 표시를 따라서 접어서 어떤 도형이 만들어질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따라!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접으셨나요? 우리 이 정도만 돼도 어느 정도 고정이 되지만 더 단단하게 고정시키기 위해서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네, 잘하셨습니다. 자, 어느 도형의 전개도였나요? 자, 보니까 음, 그렇죠. 뿔 모양이네요. 뿔이기 때문에 뿔이고 밑면이 삼각형이니까 삼각뿔의 전개도입니다. 정답. 또 면이 하나, 둘, 셋, 넷. 면이 네 개인 입체 도형이니까요. 사면체의 전개도입니다. 정답. 잘했어요. 또 좀 더 배운 친구들은요, 아마 아, 이 네 개의 면이요 모두 똑같으니까요 정사면체 전개도요. 정답. 아주 잘했습니다. 자, 우리 지금 여러분들 앞에 있는 이 정사면체 전개도를 이용해서요 다양한 입체 도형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금방 만든 요 정사면체 또는 삼각뿔 요거를 옆에 딱 놔두시고요. 이번에는 전개도 두 장을 꺼내세요. 자, 두 장을 꺼내세요. 지금 삼각형이요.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 이 네 개를 적절히 이으면 입체 도형 하나를 만들 수 있는데 최대 면이 몇 개짜리인 입체 도형을 만들 수 있을까요? 최대 면이 몇 개짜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최대 면이 몇 개짜리인 입체 도형을 만들 수 있을까요? 그렇죠. 최대 면이 여덟 개짜리인 입체 도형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화면을 멈추시고요. 여러분들 스스로 퍼즐을 푼다는 마음으로 면이 여덟 개짜리인 입체 도형, 면 여덟 개짜리 입체 도형, 우리는 그걸 팔면체라고 할 건데요. 팔면체 입체 도형을 여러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들 다 만드셨나요? 저희 교실에 수업 온 친구가 정사면체 전개도 두 개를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붙여서, 자, 이렇게 붙여서 선생님 저 다 만들었어요 하고 가지고 온 친구가 있었어요. 이렇게 붙여서. 자, 그런데 잘 살펴보세요. 얘는 면이 여덟 개가 맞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육면체인데요? 여기 가운데에 이쪽 정사면체 면 하나, 이쪽 정사면체 면 하나가 서로 만나서 맞붙여졌기 때문에 두 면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얘는 육면체예요. 다시 고민해보세요 하고 돌려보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팔면체를 만들어 왔는데요. 자, 어떤 친구는 이렇게 만든 친구가 있을 것이고, 자, 어떤 친구는 이렇게 만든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얘도 면이 여덟 개인지 한번 세볼까요? 두 개, 여기 세 개, 다섯 개, 이쪽에 세 개, 여덟 개. 팔면체 정답. 자, 요렇게 만든 친구도 있을 텐데요. 위에 하나, 둘, 셋, 넷, 아래 하나, 둘, 셋, 넷. 정답. 팔면체. 자, 두 개 다 팔면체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그런데 얘도 팔면체고 얘도 팔면체인데요. 어, 선생님, 둘 중에 하나는요, 어, 정팔면체 아닌가요? 헉, 맞아요. 이렇게 질문을 하는 똑똑한 친구들이 있죠. 자, 둘 중에 어떤 게 정팔면체일까요? 팔면체는 팔면체인데 정팔면체. 둘 중에 어떤 걸까요? 두두두두두 여러분 맞춰보세요. 두두두두두. 그렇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정팔면체입니다. 자, 이게 정팔면체예요. 어? 정사면체도 있는데 정팔면체도 만들어 봤네요. 정사면체랑 정팔면체 어떤 특징이 있길래 정이라는 이름이 붙는 걸까요? 정다면체의 정의를 한번 살펴보죠. 정다면체란 각 면이 서로 합동인 다각형이고 각 꼭지점에 모여있는 면의 개수가 같은 다면체를 우리는 정다면체라고 합니다. 정사면체는 보시면요, 모든 면이 합동, 그러니까 모든 면이 다 똑같이 생겼고요. 그리고 각 꼭지점, 여기가 꼭지점인데요. 꼭지점에 모여있는 면의 개수 한번 세보죠. 하나, 둘, 셋. 자, 이쪽 꼭지점엔 하나, 둘, 셋. 이쪽 꼭지점에 모여있는 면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또 이쪽 꼭지점에 모여있는 게, 모여있는 면의 개수는 하나, 둘, 셋. 모든 꼭지점에서 모여있는 면의 개수가 세 개로 동일합니다. 정에 의해서 얘는 정다면체고요. 우리는 면이 네 개니까 정사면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정팔면체도 살펴볼까요? 모든 면이 정삼각형으로 합동이고요. 꼭지점에 모여있는 면의 개수 한번 세보죠. 이쪽 꼭지점에 하나, 둘, 셋, 넷. 자, 이 꼭지점에 하나, 둘, 셋, 넷. 이쪽 꼭지점에도 하나, 둘, 셋, 넷. 이쪽 꼭지점에도 하나, 둘, 셋, 넷. 자, 이쪽 꼭지점에도 하나, 둘, 셋, 넷. 모든 꼭지점에서 모여있는 면의 개수가 네 개로 동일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정에 의해서 얘는 정다면체고요. 면이 여덟 개이기 때문에 정팔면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이렇게 만든 친구 있죠? 이렇게 만든 친구는요, 정다면체가 될 수 없는 이유는 모든 면이 정삼각형으로 합동이지만 이 꼭지점에서는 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쪽 꼭지점에서는 하나, 둘, 셋, 네 개. 이 꼭, 이쪽 꼭지점에서는 하나, 둘, 세 개. 아, 꼭지점마다 모여있는 면의 개수가 다 다르군요. 이런 경우는 정다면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없고 우리는 면이 여덟 개니까 팔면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팔면체 중에도 제가 어, 얘는 약간 배 모양이잖아요. 배 팔면체 어때요? 배 팔면체. 우리가 이름 붙이기 나름이니까요. 배 팔면체라고 부를까요? 자, 이렇게 해서 팔면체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팔면체, 어, 저, 제가 여러분들 이게 퍼즐이기 때문에 굳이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정팔면체는 나중에라도 꼭 요거를 만들어서 그 다음 도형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혹시 정팔면체 못 만든 친구들을 위해서 제가 만드는 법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퍼즐이기 때문에 굳이 정답을 알려드리지 않으려고 했는데, 자, 정팔면체는 나중에 요걸 활용해서 또 다른 도형을 만들 거기 때문에 만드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퍼즐은요, 고민하면 누구나, 고민하면 누구나 해결할 수 있는 퍼즐입니다. 시간이 좀 적게 걸리는 친구도 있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고민하면 누구나 해결할 수 있는 퍼즐이기 때문에 굳이 제가 방법을 보여드리지 않, 않지만 정팔면체 만드는 법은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두 개를 접었어요. 이 두 개를 요렇게 겹쳐가지고요. 한 꼭지점에 한 꼭지점에 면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모이게끔, 하나, 둘, 셋, 네 개가 모이게끔, 하나, 둘, 셋, 네 개가 보이게끔 이렇게 만드시고 테이프로 고정. 이런 식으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고 또 나머지는 접은 선 그대로 톡톡톡톡 끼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정팔면체도 테이프로 고정.
정팔면체도 테이프로 예쁘게 고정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팔면체 성공! 아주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세 장을 꺼내볼까요? 정사면체 전개도 세 장을 꺼내봅시다. 여러분들한테는요, 제가 같은 색으로 전개도를 보내드렸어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잘 보여주려고 이렇게 서로 다른 세 장을 꺼냈습니다. 자, 이 세 장을 가지고 최대 몇 면체를 만들 수 있겠다? 네 개, 네 개, 네 개니까 사, 삼, 십이. 그렇죠. 십이 면체, 최대 십이 면체를 만들 수 있는데요. 저희는 십이 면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잠깐 멈추고요. 여러분들 십이 면체 스스로 퍼즐을 푼다는 마음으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시간을 충분히 드리면 누구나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예요. 고민해 보세요. 따라! 저희 교실에 대면 수업을 온 친구들이요, 이렇게 다양하게 십이 면체를 만들어 왔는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자, 혹시 이렇게 만든 친구 있나요? 이렇게 십이 면체 만든 친구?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두 개, 열두 개. 십이 면체 맞고요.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십이 면체 맞습니다. 한 친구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 야, 이거 약간 여우 같, 여우 얼굴 같기도 하고 하트 같기도 한데 십이 면체인가 한번 세볼까? 하나, 둘. 어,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평면인 거예요. 자, 여기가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평면입니다. 평면. 그래서요, 평면은요, 면을 하나, 둘 나눠서 세지 않고요. 평면은 면 하나로 세거든. 그래서 면 하나, 여기도 평면이에요. 둘, 면 하나, 셋, 넷. 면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얘는 팔 면체야. 이거 만들어 온 친구가 아쉽지만 십이 면체가 아니라 팔 면체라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자, 얘는 평면이기 때문에요. 평면 도형은 우리가 하나로 쳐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션 불발! 얘는 우리가 다시 십이 면체 만들어 와 하고 안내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 혹시 십이 면체 만들어 보셨나요? 혹시 내가 만든 것 중에 평면이 만약에 포함되어 있다면요. 평면은 면 하나의 개수로 하나로 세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십이 면체를 만들어 보셨겠죠?
그런데 십이면체 여러분 만든 것 중에 정십이면체 있습니까? 정십이면체? 우리 정십이면체 조건을 만족하려면요, 모든 면이 합동이고 꼭지점에 모여있는 면의 개수가 동일해야 되는데 합동인 거는 똑같으니까 자, 꼭지점에 모여있는 면의 개수만 한번 세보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아, 꼭지점마다 모여있는 면의 개수가 다르군요. 그러면 우리는 얘를 정십이면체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없겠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인데요. 한번 세볼까요? 이 꼭지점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꼭지점은 하나, 둘, 세 개. 또 이 꼭지점은 하나, 둘, 셋, 넷. 면이 네 개 모여있네요. 자, 꼭지점마다 모여있는 면의 개수가 다르기 때문에 정십이면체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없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이거 외에도 여러분들이 만든 정, 아, 여러분들이 만든 십이면체에도요, 아마 정십이면체는 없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 난이도를 높여서 네 장을 꺼내서, 자, 네 장을 꺼내면 최대 몇 면체를 만들 수 있죠? 자, 네 장을 꺼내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십육 면체 만들 수 있죠. 와, 십이 면체도 만드느라 머리가 부서지는 줄 알았는데요. 십육 면체 도대체 어떻게 만들으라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어, 불만에 제가 불만의 목소리를 듣고 십육 면체 패스 넘어갈게요. 그러면 여러분, 그러면 이십 면체 만들까요? 이십 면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을 이용해서 여러분 이십 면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면체 중에 특히 따라 여러분들하고 정이십 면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정이십 면체 모양부터 한번 우리 살펴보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모든 면은 합동이고요. 정삼각형으로 합동이죠. 그 다음에 꼭지점에 모여있는 면의 개수 한번 다 같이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또 이쪽 꼭지점으로 이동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쪽 꼭지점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모여있고 이쪽 꼭지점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모든 꼭지점에 정사각형 면이 다섯 개씩 모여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게 정이십면체고요. 우리가 전개도, 정사면체 전개도 다섯 장을 이용해서 정이십면체를 만드는 게 마지막 미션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정이십면체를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화면을 잠깐 멈추고 스스로 퍼즐을 푼다는 마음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제일 중요한 거는요, 꼭지점에 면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씩 모이게끔 연결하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모이게끔 연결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팁입니다. 화면을 멈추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보시는데, 이거는 누구나 오랜 시간을 두고 고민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우리가 고민하는 과정 속에서 뇌가 성장하고 발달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아무리 머리가 아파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만들어 보세요. 정이십면체 모두 만들어 보셨나요? 시간을 충분히 두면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는데요. 제가 그래도 어려워하는 친구도 있어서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제일 먼저 음, 저희가 한 꼭지점에 정삼각형이 한 꼭지점에 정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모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두 장을 이렇게 다섯 개가 되게끔 먼저 연결합니다. 이렇게요. 자, 제일 먼저 한 꼭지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연결되게끔 먼저 이런 식으로 연결하십니다. 자, 이렇게 연결 먼저 하면 나머지는 저절로 지금 딱 맞닿는 데가 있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붙이시고요. 자, 한 꼭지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옆에 꼭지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가 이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한 장을 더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한 장 더는, 자, 한 장 더는, 어, 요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돼요? 어, 이렇게 연결하면 평면이 돼버리죠. 평면. 한 꼭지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모이면 우리는 다섯 개가 모여야 되니까, 어, 이렇게 돌려서, 어, 이렇게 하면 딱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한 꼭지점에 다섯 개가 되게끔 삼각형이 다섯 개가 모이게끔 연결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꼭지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 꼭지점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요렇게 여기까지 완성해 봤네요. 자, 벌써 정이십면체의 절반 정도를 완성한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두 장을 잘 연결해서 정이십면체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꼭지점에는, 이 꼭지점에는 하나, 둘, 세 개거든요. 두 개를 연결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다섯 개, 다섯 개 되겠네요. 정답은 없어요, 여러분. 왜냐면 이 정이십면체를 푸는 방법이 너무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우리가 정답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이리저리 맞춰보면서 퍼즐이라 생각하고 이리저리 맞춰보면서 우리가 정이십면체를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하나 남았네요. 하나는 이렇게 딱 들어가면 되겠네. 하나는 이렇게 똑똑 딱 맞네요. 이렇게 이렇게 따라 맞아. 저는 워낙 여러 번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뚝딱뚝딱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 해보시면 다 어려워요. 그런데 내가 이 문제를 포기하지 않고 해결해가는 과정이 더 중요한 겁니다. 과정 속에서 뇌가 발달하고 또 우리 공간 지각 능력도 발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정이십면체까지 모두 만들어 봤습니다. 어때요? 우리 정사면체, 정팔면체, 정이십면체까지 모두, 모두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만드셨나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같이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만나요.